캠핑의 친구 꼭 사야 할 테이블, 최고의 아웃도어 테이블을 한눈에 비교해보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필수템, 폴딩 롤테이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초경량이라 이동할 때 부담 없고 탄소 강철로 튼튼하니 믿음직해. 세 가지 사이즈라 선택의 폭도 넓고 캠핑뿐 아니라 야외에서 간단한 식사할 때도 완전 유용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겠더라고. 이제 캠핑 가면 이 테이블 없이는 못 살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IGT 캠핑 테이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벼운 데다 X자형 프레임 덕분에 안정감도 짱. 3단 접이식이라서 캠핑할 때 편리하고 사이드 확장도 가능해 완전 실용적이지. 블랙과 그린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취향대로 고르면 돼. 다만 다리가 빠졌다는 리뷰도 있던데 그런 건 꼭 체크해야 할 듯. 그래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HOMFUL에서 나온 야외 캠핑 접이식 테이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열성도 뛰어나 바베큐 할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해서 캠핑이나 피크닉에 완전 잘 어울림. 배송은 일주일 정도 걸렸지만 상품은 사진과 똑같고 마감도 훌륭해. 보조 테이블로 딱 좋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